미네르바 맥고나걸 교수는 호그와트의 교감이자 변신술 수업 담당 교수로 해리 포터 시리즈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캐릭터입니다.
Welcome to Hogwarts. Ravenclaw and Slytherin. Oh, Mister Weasley.
그리핀도르의 사감이었기에 주인공 일행과도 자주 엮이며 덤블도어의 힘이 되어주는 마법사죠.
Very well. I've always wanted to use that spell.
그러나 해리포터의 프리퀄 시리즈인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에 맥고나걸 교수가 언급되면서 혼란이 야기됐습니다.
Go with Professor McGonagall, please.
천구백삼십오 년생이었던 그녀가 태어나기 팔 년 전 천구백이십칠 년이 배경인 그린델왈드의 범죄, 그것도 교수의 직책으로 등장했기 때문이죠. 이 논란이 생기자 공식 사이트 포터모어에 적혀있던 그녀의 출생 연도는 지워졌으며 팬들은 그녀가 맥고나걸 교수의 또 다른 가족일 것이다, 작가가 스스로 설정을 무너뜨렸다 등 여러 의견으로 술렁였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 의해 다뤄졌기에 시리즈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그리 새롭지만은 않을 텐데요. 그러나 천구백이십칠 년보다 훨씬 더 과거인 천구백십 년도에 교수 생활을 하고 있었다면 어떨까요? 자, 그럼 제가 왜 이 주장을 하고 있으며 그 근거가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 be you.
그린델왈드의 범죄가 천구백이십칠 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것은 아까도 이야기해서 알고 계시죠?
In your shoes, I'd probably refuse to. It's late. Good evening, Newt.
천구백이십칠 년 성인이 되어 업무차 호그와트에 방문한 레타 레스트랭은 교실에서 과거 학창시절을 회상합니다. 좋았던 기억과 안 좋았던 기억이 교차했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과거에 맥고나걸 교수가 있습니다.
Professor McGonagall, the stranger's done it again!
천구백이십칠 년에 맥고나걸 교수와 동일 인물임은 두말할 것도 없죠.
What Mister Scamander fears above everything else is...
이때는 뉴트 스캐맨더도 학생이었던 시절이었는데요.
Having to work in an office, sir.
그가 집필한 저서 신비한 동물 사전에는 저자의 이력이 적혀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가 천팔백구십칠 년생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Something.
Ridiculous.
다시 과거 회상으로 돌아와서 뉴트와 레타가 어둠의 마법 방어술 수업을 받고 있는 장면이 있는데 이와 똑같은 수업이 해리 포터 시리즈에서 등장합니다.
바로 해리가 호그와트 삼 학년일 때의 수업인데요.
Ridiculous!
똑같이 보가트와 관련되어 있고 똑같이 마법 주문을 통해 물리치는 내용이기에
Go ahead.
Ridiculous!
긴 시간 동안 이 수업 내용은 달라지지 않았음을 확인할 수 있으며 그에 따라 두 시대의 커리큘럼 역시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What Mister Scamander fears above everything else is...
호그와트 입학은 열한 살부터이니까 출생 연도에 계산을 해보면 회상 속 과거는 뉴트가 호그와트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천구백십 년임을 유추할 수 있네요.
He's scared of something. Newt?
따라서 맥고나걸 교수는 최소 천구백십 년도부터 교수직을 맡고 있으며 천팔백구십칠 년생인 뉴트 스캐맨더보다 더 이전에 태어났다는 것이 됩니다. 이렇게 정리된 오류가 의미하는 바는 사실 딱히 없습니다. 특별한 비밀을 숨겨뒀거나 작가가 설정을 까먹었거나 중에 하나인데 왜 이렇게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결론은 맥고나걸 교수가 알려진 것보다 훨씬 더 이른 시간대에 설정 오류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영화에서 이 오류를 어떻게 그럴듯하게 바로잡는지 지켜보도록 하시죠.